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신바람 나는 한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수요일 10월 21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스겔서 23장입니다. 제가 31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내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내 손에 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내 형의 잔을 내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내가 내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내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내 유방을 꼬집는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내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내 음란과 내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나라가 남과 북으로 분열된 이후에 북이스라엘이 먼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이제 남유다만 남게 되는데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의 멸망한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선민의 백성들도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고 죄악 가운데 살면 멸망받는다는 것을 깊이 겸허히 받아들여야 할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왜 멸망되었는지 반면교사로 삼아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남유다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더 악한 죄를 지어 결국 이후에 바벨론에 멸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31절에 말씀하고 있죠. 내가 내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내 손에 주리라. 아멘. 남유다를 향해 내가 이미 멸망한 내 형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의 길, 멸망의 길을 네가 행하였은즉 하나님께서 형이 마신 그 멸망의 잔을 너도 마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교사로 삼고 근신하여 깨어 참으로 더 기도하며 새로워져야 되는데 남유다는 오히려 더 악한 길을 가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32절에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내 형의 잔을 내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아멘. 오히려 사마리아가 마신 멸망의 잔보다 더 깊고 더 크고 더 가득히 담긴 멸망의 잔을 네가 마실 뿐만이 아니라 주변 나라의 코웃음과 조롱거리가 될 것이라고 예언해 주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잔이 어떤 잔이라고 33절에 말씀합니까? 내가 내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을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아멘. 사마리아 당한 멸망의 잔보다 더 놀라게 될 것이고 더 큰 패망의 잔이 될 것이라며 강도 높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남유다의 죄악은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의 죄악보다도 더 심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들 좋겠습니까? 더 찢어지도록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남유다의 죄악이 무엇인지 오늘 함께 읽었던 35절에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여러분, 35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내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내 음란과 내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떤 죄입니까? 네가 나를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선한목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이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삶에서 한시도 하나님의 존재를, 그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죄가 뭡니까? 네가 나를 등 뒤로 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등 뒤로 인정하지 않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존전 앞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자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무엇을 하든 우리가 어떤 상황을 당하든 어떤 처지와 어떤 형편에 놓일지라도 언제나 나는 하나님의 존전 앞에 살아가는 자임을 늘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코 타락하거나 죄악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것은 이 두 가지 죄악을 하나님께서 딱 한마디로 규명해 주셨는데 그것이 마지막 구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것이 영적인 간음의 죄라는 것이에요.
당신을 잊어버리고 당신을 너의 등 뒤로 버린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짓는 영적인 간음의 죄라고 하나님이 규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참으로 무서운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이것을 싫어하고 얼마나 하나님이 이것을 역겨워하는지를 우리가 뼛속 깊이 깨달아야만 됩니다. 바라옵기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그래서 참 좋은 거예요. 매일 아침 하나님 말씀을 접하면서 하나님을 늘 기억을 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신뢰하고 인정을 하며 그분의 말씀 앞에 존전 앞에 살아가는 것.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 참으로 이 마지막 때이지만 어려운 시절이지만 다함이 없는 하나님의 복 가운데 살아가는 축복된 성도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늘 아침마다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기억을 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존전 앞에 말씀 앞에 살아가는 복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해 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존전 앞에 말씀 앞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 한날 한날 참 마지막 때여 어려운 시절이지만 하나님의 다함이 없는 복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도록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평생 이 거룩함을 잃지 않도록 아침마다 하나님의 얼굴 앞에 살아가는 성도들 되도록 다시 한번 결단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